안녕하세요. 국내 최대 장기렌트 리스 비교 견적 카베이 구독자 여러분, 저는 카베이 민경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는 사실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신차는 아니지만 출시 이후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고 또 실제로 계약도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특히 20, 30대 고객층에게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차는 사실 올해 말쯤에 페이스리프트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지난 4월 갑자기 연식 변경이 되면서 신형 모델을 기다리던 많은 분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었죠. 가성비 끝판왕 기아자동차 K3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K3 외장 컬러는 플라티늄 그라파이트의 내장 컬러 블랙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의 드라이브 와이즈와 컴포트, 8인치 UVO 내비게이션까지 적용한 총 금액은 2,371만 원입니다. 사실 이번 연식 변경에서는 디자인보다는 상품성에 초점을 뒀기 때문에 디자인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트림과 옵션 중심으로 변화가 있었는데요. 우선 기존에는 4가지였던 트림이 3가지로 변경됐고요. 아무래도 K3의 주 고객층이라고 할 수 있는 20, 30대가 선호하는 옵션들은 대부분 하위 트림의 기본으로 적용됐고 모든 트림에서 옵션을 좀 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가운 변화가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럼 연식 변경된 K3 어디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오늘 저 카베이 민경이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출발! 전면부부터 보시겠습니다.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기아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요 호랑이코 그릴인데요. 메쉬 패턴 그릴을 보면 이렇게 위아래 크롬 몰딩이 들어가면서 그릴이 좀 더 와이드해 보이는 느낌도 들고요. 헤드램프 안쪽에는 K3에서만 볼 수 있는 X크로스 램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 X자 모양의 LED 라이트와 옆쪽으로 길게 이어지는 크롬 터치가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K9에도 적용됐던 turn signal 램프가 이렇게 에어 커튼이랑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범퍼 하단부에는 안개등과 센서가 내장된 공기 흡입구가 넓게 들어가면서 좀 더 스포티하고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서 달라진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기본 등급에는 이 안개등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아니고 이렇게 주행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인 안개등이 기본 트림에서 빠진다는 건 살짝 다른 의미로 진짜 파격적인 것 같은데요. 이번 K3 어떤 트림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점은 꼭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측면부도 보실게요.
디자인 기아라는 말도 있죠. 전면부의 롱 스타일 후드부터 이 후면부 트렁크까지 전체적으로 날렵하게 떨어지는 쿠페형 roofline 적용으로 세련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데요. 바디 컬러가 적용된 투톤 사이드 미러에는 LED 등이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윈도우 라인에는 이렇게 크롬 터치 얇게 들어가면서 좀 더 세련되고 깔끔한 측면부 디자인 포인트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휠도 같이 볼게요. 지금 이 차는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17인치 타이어가 적용된 상태인데요. 사실 K3급의 17인치 휠은 살짝 과하지 않나 싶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오히려 기본형인 15인치 들어갔으면 좀 부족했겠다 싶을 정도로 잘 어울리네요. 다음으로 후면부 보실게요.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요 테일 램프인데요. 램프 안에 화살 모양을 형상화한 arrow line 디테일이 들어가면서 후면부 디자인에 포인트를 줬고요. 또 양쪽 램프를 동일한 소재의 가니쉬로 연결하면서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는데요. 이건 K7이랑도 살짝 비슷한데 K7은 여기가 후미등 역할을 하면서 점선으로 불빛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K3는 이 부분이 그냥 가니쉬라서 따로 기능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범퍼 아래쪽에 들어갔고요. 머플러는 싱글 타입으로 적용이 됐고 차체 하단부는 블랙 몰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문 열리는 느낌은 살짝 가벼운 편이고요. 맵 포켓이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어서 이것저것 넣고 쓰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탑승해서 운전석부터 살펴볼게요. 가끔 보면 난 운전만 하면 허리가 너무 아프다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도 좀 그런데 평소에 허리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유독 운전할 때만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시트와 본인이 맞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거든요. K3 시트가 유독 저랑 잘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시트 착좌감이 진짜 편하네요. 이렇게 허리 부분을 잡아주는 형태로 디자인 들어가니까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허리뿐만 아니라 허벅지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받쳐줘서 장거리 운전하셔도 불편한 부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정도 차급에서는 최저 트림 선택하시면 직물 시트가 적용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2021년형 K3는 지금 보고 계신 인조가죽 시트와 버튼 시동 스마트키, 앞좌석 열선까지 최하 트림인 스탠다드부터 모두 기본 사양으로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컴포트 옵션 선택으로 허리 지지대와 파워 시트가 적용된 상태인데요. 이 옵션 역시 기존에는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선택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스탠다드에서도 자유롭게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긋지긋한 옵션질 때문에 차 사기 싫다 하시는 분들에겐 진짜 반가운 변화인 것 같은데요. 또 최상위 트림인 시그니처 선택하시면 다른 옵션 추가 없이도 1열 통풍 시트와 열선이 전부 적용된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스티어링 휠입니다. 물론 정확한 사용감은 직접 주행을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이렇게 잡아봤을 땐 두께도 적당하고 그립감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핸들 열선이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점도 마음에 들고요. 핸들 너머로 보이는 이 클러스터 양쪽에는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3.5인치 LCD 디스플레이가 적용됐는데요. 여기서 간단한 차량 정보나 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중앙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트림에 컴팩트 오디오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옵션을 추가해서 이렇게 8인치 floating 타입 UVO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습니다. 보시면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모닝 어반이랑 동일한 디자인인데요. 아래쪽에 이렇게 물리키도 있고 음성인식도 가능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하단부나 대시보드 곳곳에는 K9에도 쓰였던 새틴 크롬이 사용됐는데요. 이건 K3 최상위 등급인 시그니처에만 적용되는 소재입니다. 확실히 분위기가 좀 고급스럽죠? 공조기는 다이얼 타입으로 들어가 있어서 세련된 느낌은 좀 덜하지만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온도를 각각 설정할 수 있어서 실용적일 것 같네요. 기어봉은 왠지 최근에 리뷰했던 K9이 생각나는데요. K9이랑 비슷하게 넓고 평평한 헤드 디자인이 적용됐어요. 잡았을 때 그립감이 엄청 좋네요. 기어 노브와 armrest 사이에는 컵 홀더가 동일한 사이즈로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 뒤쪽에 armrest는 높이나 폭은 적당한 것 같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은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2열도 살펴보겠습니다. 착좌감은 아무래도 운전석에 비해서는 좀 딱딱한 감이 있지만 그렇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요. 제가 지금 앉아보니까 2열 legroom이랑 헤드룸이 확실히 차급에 비해서는 넓게 나온 것 같아요. 헤드룸도 이렇게 넉넉하고 legroom은 이렇게 다리를 뻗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감 나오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카베이 차차가 리뷰했던 르노 캡처도 그렇고 소형차나 준중형 차량들은 2열 공간이 좁아서 이 등받이가 수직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K3는 등받이가 다른 차보다 살짝 누워있는 형태라서 더 편하게 앉으실 수 있어요. 뒷좌석에도 컴포트 옵션 적용으로 높이 조절 가능한 헤드레스트와 시트 열선 그리고 armrest까지 들어간 상태인데요. 이 armrest를 내려보면 이렇게 컵홀더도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팔걸이 크기는 살짝 작은 편이지만 나름대로 실속 있게 잘 만들어준 것 같네요. 앞쪽으로는 문제의 2열 에어 벤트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준중형급 차량부터는 뒷좌석도 편의사양을 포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 K3는 2열 송풍구가 시그니처 트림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최상위 트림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서 하위 트림을 중심으로 상품성을 좀 강화했다고는 하지만 역시 이렇게 옵션질이 숨어 있었네요. 조수석 뒤에 이 포켓도 시그니처 트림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이거 최상위 트림에만 넣어주는 디테일인데 이런 네트막 말고 가죽으로 들어갔으면 좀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드디어 대망의 트렁크 공간감을 확인해 볼 시간인데요. 일단 K3는 스마트 트렁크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수동으로도 쉽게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직접 트렁크 공간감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트렁크 탑승을 했는데 이쪽이 너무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제가 이렇게 기대서 리뷰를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K3 GT 같은 경우에는 2열과 트렁크가 연결이 되어 있지만 K3는 2열 폴딩은 해당 사항 없기 때문에 기본 용량 자체를 어느 정도 확보해야 되잖아요. 이 K3가 동급 차량 중에서 트렁크가 가장 넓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최근에 차차가 리뷰했던 아반떼도 K3와 같은 준중형 차량인데 트렁크 용량이 474리터였어요. 지금 보고 계신 K3는 502리터로 아반떼보다 무려 30리터 정도가 더 큰데요. 실제로 제가 들어와 보니까 트렁크 공간감이 정말 넉넉합니다. 저희 채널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제 다들 제 키 몇인지 아실 것 같은데요. 167cm인 제가 다리를 옆으로 쭉 뻗으면 이만큼, 안쪽으로는 충분히 공간감 나옵니다. 아까 2열에 앉았을 때도 차급에 비해서 legroom이나 헤드룸이 넉넉했잖아요. 이렇게 1, 2열 전체적으로 내부 공간감을 어느 정도 확보까지 한 상태에서 트렁크 용량이 이렇게 넓게 나왔다는 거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역시 K3가 괜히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네요. 오늘은 저와 함께 K3 트렁크 공간감까지 살펴봤는데요. 트렁크 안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당겨서 어이? 어이? 닫아주시면 됩니다. <laughs> 이번 K3는 연식 변경이 되면서 버튼 시동 스마트키나 인조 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같은 고객 선호 사양이 기본 트림부터 적용되기도 했고, 세련된 디자인이나 넉넉한 공간감까지 전체적으로 금액대에 비해서 상품성을 확실히 챙겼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2천만 원 초반대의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카베이에서도 정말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부터 계약까지 진행하고 계신 차량이기도 합니다. 특히 사회 초년생이라면 별도의 차량 구매 이력이나 운전 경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험료나 혹시 모를 사고에 대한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 가액은 물론 각종 세금과 보험료가 모두 포함된 월 렌탈료만 납부하면 원하는 신차를 운용할 수 있는 신차 장기 렌트. 오늘 같이 보신 K3는 물론이고 다양한 차종들을 장기 렌트로 운용하고 싶은 분들은 1661-5519 카베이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적어둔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상담 접수해주세요. 언제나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 민경이와 함께한 K3 리뷰 어떻게 보셨나요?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영상보다 더 재밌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이더라고요. 너무 짓궂은 댓글 다시는 분들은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용하고 재밌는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저 민경이를 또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